할렐루야. 8월 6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27절 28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아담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아담에게 지금까지 창조한 모든 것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해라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응답이고 능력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고 하나님의 자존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절대 인생 출발이라는 제목입니다. 절대 인생 시작하는 그리스도 예수로 회복한 절대 인생, 그 가치를 실현하는 복된 부흥의 시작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탄에게 이 완전한 축복을 빼앗가 버렸거든요. 사탄에게 속았거든요. 사탄은 속임수요. 사탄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처음부터 거짓말쟁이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상의 구조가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세상의 구조가 전부 거짓말 구조입니다. 그래서 재앙 저주 시대를 자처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는 발전하고 여러 가지 문화적 혜택과 이제 사회적인 어떤 복지 여러 가지 일들은 물질은 정말 풍성해지는 것 같고 그건 정치 제도는 발전한 것 같은데 날이 갈수록 세상은 피폐해져 가고 살기 어려워져 가고 너무 힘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왜죠? 바로 인간의 진정한 행복과 능력과 축복이 물질이나 세상 구조의 인본주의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의 이 본질은 신본주의, 오직 여호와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그 축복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가 우리에게 뭐가 되도록 복음이 되게 하셨습니다. 복음은 그래서 뭐죠? 잃어버린 모든 축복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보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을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역설적으로 표현하면 사탄에게 빼앗긴 모든 것을 다시 찾아주셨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로 뛰어난 절대 인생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이 비밀을 증명하도록 종교인은 응답받으려고 몸부림치지만 그리스도인은 받은 응답을 증명하도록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나라에 임하옵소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가 헛된 것, 거짓 것, 정말 거짓말을 잘해야 출세합니다. 거짓말을 잘해야 사실은 돈 법니다. 거짓말 잘해야 출세합니다. 에베소 6장 12절 보니까 그래서 정사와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의 악의 영들, 그게 바로 사단의 이 구조적, 사단의 속임수의 이 시스템입니다. 이 비밀을, 이 존재를 폭로하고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을 꺾고 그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하며 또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가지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하라고? 전도자의 땅끝까지는 나의 증인이 되리라. 되어져야 될 당위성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고린도서 10장 31절 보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했습니다. 진짜 절대 인생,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기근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환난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천사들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 없다. 너희를 주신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시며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너희를 빼앗을 자 없느니라. 절대 인생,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회복했습니다. 그 가치와 그 능력, 그 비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이 비밀로 우리가 무장하고 이 비밀이 믿어지면, 다시 말이죠. 이 비밀이 우리가 확신되어지면, 확신되어진 만큼 믿음만큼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성경은 네 믿음대로 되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계획, 이것을 저는 천명, 소명, 사명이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하여서 이 시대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천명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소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이 시간표에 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우리 인생에 대한 절대 계획, 땅끝까지 천하만민, 만민 천하 237 살리고 세계 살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그게 바로 사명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 것입니다. 절대 인생, 참인생 회복으로 그 가치를 실현하게 되므로 속히 사단이 꺾이고 속히 부흥의 역사가 당연히 되어야 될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는 능력자, 정말 매력 있는 잃어버린 기독교를 회복하는 실력자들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복된 인생으로 새로운 시작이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축복을 주셨사오니 준비하신 대로 허락하신 대로 주의 말씀이 뜻이 안에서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주의 권능으로 역사해 주시고 귀한 자들의 삶이 능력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